내가 많이
홀리 쉣!
이거 타코는 욕심 꼬락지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그렇죠.
야! 야, 잠깐만!
자, 수고하셨습니다, 타코 선생님.
여기 마유 커플과 빙타 커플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 이 커플들, 신뢰 vs 배신 게임으로 참교육해보겠습니다. 저는 이 커플들에게 각각 서로를 배신 혹은 신뢰하게 되는 질문들을 하나씩 던질 겁니다. 만약 배신을 하게 된다면 서로에 대한 신뢰를 잃게 되겠죠. 하지만 배신을 하지 않으면 참교육이 실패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배신을 유도하는 달콤한 유혹들이 더 많아질 겁니다. 과연 이 커플들 신뢰를 지킬 수 있을까요? 일단 게임을 제안하기 위해 그들을 모았습니다.
음.
뭔 소리야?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 아이,
아, 지금 너 낄 자리 없어. 잠깐 저리 가 있어봐. 여기 노래요.
어, 커플 다 죽었어. 아무튼 이들을 게임에 참가시켰으니 이제 커플들을 떼어놓기 위해 유이와 타코님을 먼저 데려가 보겠습니다. 유이님이랑 타코님만 저를 따라와 주세요. 제가 아까 신뢰 대 배신 뭐야 이거? <laughs> 자, 남친과 같이 오백 로벅 받기 vs 혼자서 천 로벅 받기.
오야, 재밌다, 이거.
타코님 먼저.
저는 이 핑구랑 나눠 가질게요.
오케이, 나눠 갖기.
아.
근데 아 이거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만약에 둘 다 혼자서 천 로벅 받기 하면은 아예 못 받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지금 타코님이 같이 먹는 걸로 했잖아요.
네.
근데 이 핑구가 천 로벅 고르면은 타코님은 그냥 못 받는 거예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 신뢰감 뭐야? 유이는?
나는 나눠서 오백 로벅.
너도 나눠서 오백 로벅? 그럼 둘 다 나눠서 오백 로벅?
어.
음흠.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신뢰도가 좋아 여기? 내가 예상한 그림이 아닌데? 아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친구야, 나 진짜 믿을게.
그래.
나도 믿을게, 마주야.
나 진짜 믿을게.
오케이, 그럼 남성분들만 남아주시고 여성분들 나가주세요.
예. 아, 드디어 갔네 라고 할 뻔. 아직 안 갔구나.
아까 신뢰 대 배신이랬잖아요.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배신하겠습니다.
네.
아, 여친과 오백 로벅 나눠 갖기 vs 혼자서 천 로벅 받기. 근데 여기서 둘 다 천 로벅을 고르면은 영 로벅 쓰고, 혼자, 혼자서 천 로벅을 고르면 그냥 자기만 천 로벅 갖고 가는 거야.
응.
아.
이거 타코는 욕심 꼬락지기 때문에 안 됐다.
음.
그냥 둘 다 못 갖게 해버려. 나도 천 로벅스 받아버려 그냥.
<laughs> 아 오케이, 이 핑구는 천 로벅 갖기. 마주는?
아 근데 나는 오히려 약간 미래를 볼 줄 아는 사람이거든. 이 백 퍼센트 약간 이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돼. 지금 당장 내가 받을 로벅스가 아니라 분명 유이 또 로벅스 떨어지면 나한테 달라 할 거란 말이야.
어.
그래서 오백 로벅스를 솔직히 유이가 오백 로벅 나눠 가지게 골랐을 것 같지도 않고 차라리 아예 천 로벅스를 유이한테 줘버리는 편이 미래에 내가 유이한테 줘야 될 로벅스를 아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일단은 오백 로벅 나눠 갖기를 할게. 근데 이제 여기서 유이가 천 로벅스를 골랐으면 걔만 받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넌 이게 합리적인 선택이다, 네가 생각했을 때.
그치. 유이가 어떤 걸 골라도 나눠 가지면 나눠 갖는 거고 유이가 혼자 천 로벅스 받으면은 내가 평소에 유이한테 주던 로벅스가 좀 굳는 거니까 이득인 거고.
오케이, 남자팀 잘 들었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자, 첫 번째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자, 마주 당연하게도 오백 로벅스를 골랐습니다.
어!
나눠 갖기를 선택했는데요.
헐.
아, 역시 sweet한 남자구만.
뭐냐?
아니 근데 이유가 있었잖아. 이 여기서 끊으면은 내가 그냥 마냥 sweet하게 되는 거잖아.
어, sweet하게 고르셨습니다. 나는 유이를 위해서.
야, 날 좋아하지 마.
요!
나는 얘가 백 퍼센트 혼자 받기를 했을 거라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나눠 갖기를 하면 오백 로벅을 나눠 갖는 거지만 혼자 받기를 하면 천 로벅스를 받을 수 있잖아. 차라리 그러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그치? 그리고 내가 맨날 유이가 뭐만 하면 나한테 로벅스 타가거든. 차라리 이걸로 좀 받으라고. <laughs>
난 유이를 위해서 희생할 자신이 있다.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유이도 오백 로벅 나눠 갖기를 골랐습니다.
이야.
요!
예? 야, 뭐야 너.
야, 여기는 확실히 커플이네. 음. 자, 그러면은 핑타 커플 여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타코님 먼저. 타코님은 어, 예상외로 바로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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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 아니, 예상대로 음.
예상 외. 응. 응, 응.
신뢰 있게 오백 로벅스 나눠 갖기를 했습니다.
응, 응, 응.
역시 이게 우리야.
이거잖아, 핑구야.
오.
응, 응.
이게 우리야.
그래, 이게 우리야.
이게 우리야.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웃음을 멈출 수가 없지?
당연히도 이 핑구가 아니 확실히 커플이라고 혼자서 천 로벅스를 가지고 간다고 하셨는데
그쵸, 그쵸.
야!
그쵸, 그쵸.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타코 선생님.
야, 잠시만. 야!
아니.
야!
예상외로 일 라운드부터 배신이 나온 이 게임, 이 라운드부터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유이님이랑 타코님 다시 오세요. 자신의 커플과 함께 약한 라이벌 미션하기 vs 혼자 빠지고 남친만 힘든 라이벌 미션하기.
음,
자, 그러면은 이번엔 반대로 유이 먼저.
나는 하겠지.
오케이, 그럼 타코님은요?
혼자 하게 냅두세요.
아, 오케이, 혼자 <laughs> 빠지겠다.
믿었어, 믿었어!
아, 아니 이거 전 라운드 때문에 <laughs> 지금 핀도 나갔거든요. 아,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아, 이거 슬슬 재밌어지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신의 커플과 함께 약한 라이벌 미션하기 vs 혼자 빠지고 커플한테 혼자서 라이벌 강한 미션 주기.
진짜 시킬 건가요?
설마 진짜로 시키는 건가?
아, 진짜 시킵니다.
잠깐만, 서로 서로 상대방한테 시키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둘이 같이 그 힘든 미션을 해야 됩니다.
오.
자, 이핑구부터.
그러면은 타코는 방금 그 일 때문에 나에 대한 신뢰를 잃어서 어려운 미션을 했을 거란 말이지. 근데 그러면은 나 혼자 어려운 미션 해야 되잖아. 나 혼자 어려운 미션 해야 되니까 그건 너무 괘씸해. 타코도 어려운 미션 가버려 그냥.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핑구는 혼자서 빠지고 커플만 힘든 라이벌 미션하기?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마주는?
어... 나는 라이벌 실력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미션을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오히려 이제 미래의 유이를 위해, 앞으로 유이 유튜브를 위해서 라이벌 실력을 키워야 되니까 저는 이제 형제한테 어려운 미션 시키게 하겠습니다.
와우.
아, 그럼 둘 다 배신인 거네요, 둘 다?
오케이, 자, 이 차 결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반대로 이핑구 쪽부터.
예. 너 왜 한숨 쉬냐?
벌써 한숨 쉬어.
자, 이핑구. 아, 이번에는 놀랍게도 배신을 했습니다. <laughs>
<laughs>
자, 혼자서, 혼자서 빠지고 커플한테 라이벌 힘든 미션 주기를 했고요.
야!
<laughs> 레전드.
야, 잠시만!
타코야, 너 일편단심이구나.
와, 근데 타코님, 타코님도 변함없이 타코님도 배신을 했습니다.
야!
서로 배신했어.
내 말이 맞지, 우엉아. 우엉아, 내 말 맞지?
이핑구가 배신 고를 때 아까 첫 번째 <laughs> 신뢰도 잃어서 배신할 거라고.
야, 너 왜 이렇게 나 잘 알아?
그치, 그치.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은 빠르게 유이는 뭐 골랐어? 나
자, 유이는 전에 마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주. 어우, 여기 사랑꾼이야. 유이 라이벌 연습시켜주겠다고 배신을 했습니다.
<laughs>
아, 이, 이 친구가?
<laughs> 근데 내가 봤을 때 유이도 배신했을 것 같아.
근데 유이는 진짜 찐사랑꾼인 게 같이 약한 미션 하자고 신뢰를 골랐어.
오, 오,
어,
어, 잘 가.
마주님 나빴다.
어.
자, 그래서 결과는 마유 커플은 유이 혼자서 <laughs> 힘든 미션 하면 되시겠고요. 핑타 커플은 둘이서 그냥 같이 힘든 미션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너 내가 그럴 줄 알았다니까, 너.
이 얼굴.
너 처음에 나에 대한 신뢰도를 잃어가지고
마주님, 마주님 잠시만 차단해 둘게요. 저한테
아,
어려운 거 시킬 거라 했지.
연락하지 마세요. 이 연락 아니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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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얼굴.
커플 붕괴된다. 계획대로 서로가 서로를 배신함으로써 모두를 의심하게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커플에게 서로 사랑해라고 말하기 vs 자신의 커플만 혼자서 벌칙하기.
근데 이거 만약에 두, 그 두 명 다 배신을 고르면 둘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치. 둘 다 해야 돼.
근데 어쨌든 간에 나만 하는 것보단 나을 것 같으니까 저는 <laughs> 벌칙 받기요.
아, 유이는 배신?
아하. 네, 두 번, 두 번 신뢰했으면 이번에 배신할 때도 됐잖아.
저는 실, 아, 실례, 으, 실례.
아, 오케이. 신뢰 고르셨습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굳이 둘이 사랑해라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한데.
흠.
아니, 그 센 벌칙이라는 게 기준이 어느 정도야?
일단 그 사랑해보단 셉니다.
거의 사약 먹이는 수준인데?
<laughs>
근데 잠깐만. 이러면은 어차피 둘 다 배신 고르면 둘 다 그 벌칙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쵸.
아, 맞네?
유- 유이는 절대 그걸 안 하고 안, 안 하려고 오히려 협력했을 것 같아.
야, 그치. 나도 지금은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이제 좀 편하게 갈 때가 아닌가 싶어.
예, 신뢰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어, 그렇기 때문에 저도 배신을 하겠습니다.
핑구님은 배신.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 선택은 자기들이 직접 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이부터 말해주세요.
배신인데요?
자, 배신하셨습니다.
네.
리아, 나 말했죠, 마주님.
네.
자, 마주님 뭐 했는지 자기가 직접 말해주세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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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셨는지 말해주세요.
저 배신할래요. 난 신뢰했는데. 야, 이 쓰레기야!
자, 마유 커플은 마주가 신뢰, 유이가 배신을 해가지고 마주 혼자서 벌칙해주시면 되겠고요.
네가 먼저 했잖아.
여기 타코님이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코님 무엇을 하셨죠?
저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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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차라리 같이 공개하는 게 어떤가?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그러면은 신뢰면은 점프, 배신이면 앉기.
<laughs>
어때요?
아, 오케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이렇게 마지막 게임은 이핑구 유이의 배신으로 벌칙은 타코님과 마주가 받게 되었는데요. 그 벌칙 보러 가시죠. 여러분들 진짜 제대로 말투 이상하면 안되고 말 이상하면 안되고요. 원래 말투 그대로 내가 많이 사랑,
제 원래 말투가 이런 건데요. 대사가 뭐라 했죠?
내가 많이 좋아해 자기야까지입니다.
내가 많이 좋아해 자기야.
홀리 쉣!
내가 많이 좋아해, 자기야.
이번 참교육이 성공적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천 개가 넘을 시 다른 커플 참교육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